안녕하세요. 박주민 프로바둑의 박주민 삼 단입니다. 네, 오늘은 유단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두 가지 문제를 준비해 봤고요. 네, 구-, 시작하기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쪽 흑돌이 여기 지금 모양을 잡고 있고요. 백돌이 여기를 바깥을 감싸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집 모양이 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두 집을 만들 거냐가 관건인 문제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기 두는 것은 이렇게 집을 뺏겨서, 집 모양을 뺏겨서 두 집이 나지 않습니다. 이쪽을 먹여치고 두려고 해봤자 잡히는 형태가 되죠. 이거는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 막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로 여기 치중을 가겠죠? 따내고 사로 이렇게 먹여치고, 이 또한 되지 않습니다. 여기 해봤자 갈 데가 없죠? 갈 데가 없어서 잡힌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은 끊어볼까요? 먼저 끊는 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잡아만 준다면 단수를 칩니다. 단수를 치고 치중 가야 될 때 따내고 따내고 이어서 사는 형태가 되죠. 자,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때는 백이 근데 이렇게 버텨요. 이렇게 버팁니다. 이렇게 이로 여기 일의 일 자리를 두기 때문에 아까랑 같은 모양이 돼요. 삼으로 두고 사로 둘 때 여기가 끊어봤자 여기 일의 일을 두면 똑같은 모양이 되죠. 아까랑. 아까랑 똑같기 때문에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의 묘수는 뭐냐면 여기를 붙이는 수예요. 어, 이게 무슨 수일까 생각이 드시겠지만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이일 때 약점을 연결해야 되죠? 그때 여기를 둡니다. 한 집면 안 둡니다. 사로 들어갈 때 먹여치고요. 따내서 이렇게 폐의 형태가 정답입니다. 자, 일로 둘 때 여기 이로 여기 단수 치는 것은 삼으로 여기 또 단수를 칩니다. 사로 두고 오로 따내서 살았죠? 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로는 아까처럼 육으로 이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응수타진의 의미예요. 어떻게 보면 여기에 두고 여기에 두면은 이쪽으로 받아서 안 되니까 먼저 물어본 거예요. 이걸 먼저 해도 또 안 됩니다. 이거 두 점 잡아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붙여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쪽으로 받을래? 이쪽으로 받을래? 이쪽으로 받으면 이렇게 패 만들고, 이쪽으로 단수 치면 이쪽으로 둬서 살아버리고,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쉽지 않으셨죠? 자, 이 문제 한번 재밌게 봤는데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쪽 흑도 흑 일곱 점이 지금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백이 감싸고 있고요. 자, 이거를 살리는 형태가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집 모양 만드는 것은 이로 젖히고 집 만들 때 젖혀서 한 집밖에 나지 않죠? 자, 이건 잡혔습니다. 자, 이로 여기 이렇게 느는 것도 붙여가지고 이을 때 들어가서, 자, 사궁으로 살지 못하죠? 이것도 잡혔습니다. 자, 이때는 여기 막는 것도 있어요. 막는 거. 끊어만 준다면 좋습니다. 끊어만 준다면 뒤로 막아가지고 연결해야 될 때, 촉촉수 연결해야 될 때 칠로 두 집을 만듭니다. 자, 이때는 여기 붙이는 게 좋아요. 백이 붙여버리면은 흑이 이런 데 두는 것은 여기 붙여가지고 두 집이 오궁도화로 두 집이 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때 끊어가지고 패가 됩니다. 이거는 패는 실패입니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일로 여기 두지 않고요. 먼저 뛰는 게 수순입니다. 자, 이로 막을, 이로 여기 집 모양을 없애야 되죠? 없앨 때 그때 여기를 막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자리, 두 자리를 다 차지하는 게 포인트예요. 자, 끊을 수밖에 없을 때 뒤로 막습니다. 육으로 따낼 때 칠로 단수칩니다. 이렇게 살게 되죠. 자, 일로 둘 때 이로 두고 삼으로 막는 거. 결과적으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원래는 여기에 두면은 붙이는 것 때문에 안 되는데 그, 그거를 여기 둬서 먼저 막은 거예요. 이쪽 두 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붙여, 이렇게 저 막아서 이렇게 살게 만든 형태였고요. 자, 이 두 문제 어떠셨습니까? 좀 유단자분들이 알고 계셨을 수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 준비해 봤고요. 자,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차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